백일상 완성. 여기 보세요.
되냐? 아빠. 되냐?
앞에 봐봐.
소윤아, 도윤아, 엄마.
엄마. 야, 호로록 한번 해. 도윤아, 엄마 어디 있어, 엄마? 도윤아.
도윤아.
도윤아, 엄마 어디
아, 예뻐, 예뻐. 소윤이, 도윤이 백 일 축하해.
백일 축하해. 소윤이, 도윤이 건강하자. 사랑해.
사랑해, 우리 애기들.
멋쟁이.
아니, 애들이 컨디션이 좋아.
너무 이뻐. 어머, 너무 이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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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많이 저럴 때 찍어놔. 소윤이 다, 소윤이도 잘 있네.
예뻐. 소윤이가 오늘 컨디션이 좋아.
좋아.
아, 예뻐, 우리 애기들. 까꿍. 소윤이, 도윤이, 아, 예뻐.
박도령. 도윤아.
도윤아, 소윤아.
소윤. 소윤.
귀여워 죽겠네.
음. 일회용 접시가 작구나.
할머니 좀 모셔. 갖고 빨리 갖고 오셔.
하늘이 떡국 먹어요?
에이에스엠알. 아, 그 이빨 있으니까.
어. 이빨 몇 개 있어? 두 개? 네 개?
뒤 밑에는 이제 거의 다.
아, 귀여워.
기술 있으니까.
시작. 백일 축하합니다. 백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윤이 도윤이 백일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백일 축하해요.
안녕.
애가 지쳤는데?
지금 지쳤나요? 어. 내니요.
가져올게.
졸려요.
나랑 은정이랑 먹으면 돼.
진짜. 남매 같다.
응? 하늘이 더.
너가 서로 드린 거잖아. 친구들은 아, 윤석열이야 이거.
감겨줘야
눈이 너무 커가지고 그런 거여서.
아, 진짜?
자, 목표를 봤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자, 일어나세요.
안아주세요. 오, 쩌쩌쩌쩌쩌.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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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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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이, 잘했어.
아이고, 잘 노네.
오, 오. 아이고, 잘했어요.
<laughs> 아이고, 잘했어요.
아, 하늘이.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동이들 백일 잔치 하느라 고생 많았어. 사랑해 우리 애기들.